어? 여기는 뭐지? 안녕하세요 여러분, 폴체입니다. 이게 진짜 웃긴 게 이 영상은, 지금 보신 영상은 제가 5번째로 찍고 있습니다. 왜 그러냐고 물어보시면은 첫 번째 영상을 찍었는데 마이크를 파워를 안 켰어요. 그래서 아무 사운드 안 들어갔어요. 두 번째 영상을 찍고 완벽하게 복사를 하다가 컴퓨터에 도중에 케이블 문제 뭔지 카메라에서 사라지고 컴퓨터에서도 사라졌습니다. 세 번째 영상 찍고 네 번째도 그렇고 찍다가 뭔가가 사운드 안 들어갔어요. 보니까 영상이 없거나 안 하거나 녹음 버튼 안 누른 거예요. 그래서 엄청 정신 나간 거예요. 네, 아무튼 여러분, 왜 제가 이 밤에, 늦은 밤에 이런 영상을 찍는 거냐면 10시야 벌써. 아까 8시에 시작했는데 어제 7시까지 일을 하다가 잠을 잤어요. 그래서 이제 와서 일어난 거예요. 그래서 굉장히 아직도 피곤하고, 그런데 오늘 가벼운 콘텐츠로 일단 할 겁니다. 다음에는 뉴스 넘버 1. 자, 여러분 오늘 늦게 왔으니까 알려줄 건데 핏코치라는 제품이고 이거 5번째로 얘기하니까 더 나올 것 같아요. 아무튼 이거 누가 추천해서 그리고 기사 봐가지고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고 해서 제가 주문했어요. 이거 왜 하냐면 제가 몸을 내일 아침에 푹 자고 아무것도 안 먹고 오줌만 싸고 바로 몸무게를 재고 나서 다이어트 3일 동안 하고 그 다이어트를 영상을 모아서 하나로 15일 아니고 16일 아니고 17일로 제가 편집하도록 할게요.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다이어트 영상 볼 수 있을 거예요. 다음엔 무슨 얘기지? 다섯 번째로 얘기해야 되니까 무슨 얘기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일단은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지금 정신이 굉장히 나갔어요. 왜 그러냐면 매일매일 하니까 뭔지는 알지 나도 잘 몰라. 그래서 일단은 주변의 사람들은 어디 아프냐고 무슨 마약 하냐고 무슨 약을 했는지 알려주면 그 친구들도 할 거라고 그런 얘기까지 나왔어요. 그래서 너무 웃겨요. 뭐 걱정하는 사람도 있어요. 왜냐면 이거 정신 나간 사람 콘텐츠이라고 해가지고 맞는 것 같아요. 내일 영상을 소개를 하자면 내일은 제가 뭔가 여러분들 원하는 거를 할게요. 그거 바로 뭐냐면 알려주지는 않을 거예요. <laughs> 근데 여러분들의 도움을 최대한 받아서 그 영상을 만들 건데 그 바로 뭐냐면 여러분들의 궁금증, 궁금함, 궁금이 그런 거를 여러분들은 댓글로 질문들이나 뭔가 있으면은 써주시고 제가 이거를 내일 영상에서 답변할게요. 어떻게 할지 아직 공개를 할 수 없으니까 그런 거고, 저도 몇 개 질문할게요. 누구한테? 나한테 임마. 그건 스포일러예요. 다음에는 여러분들 아마 내 건강을 걱정하실 건데, 네 맞아요. 건강이 이상해요 지금. 왜 그러냐면 제가 잠을 못 자서 오늘은 굉장히 쉽게 마무리를 하고 싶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거 끝나고 바로 제가 잘 건데, 그 자기 전에 밥 먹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거 얘기해 줘야 되는 게 지금 14일째예요. 14일 동안 제가 지금 몇 개 영상이 올렸는지도 예상이 안 돼요. 왜냐면 어떤 날에 제가 2개 더 올렸던 게 있어요. 어쨌든 14일 동안 제가 영상을 열심히 편집하면서 했는데 되게 중요한 것을, 제 인생에 되게 중요한 것을 못했어요. 그거 바로 뭐냐면 제가 원래 즐겨보는 그런 게 있어요. 그거 바로 뭐냐면 애니메이션. 제가 굉장히 큰 애니메이션 팬인데 오타쿠는 아니지만 오타쿠예요. 피규어들도 있고 뭣도 있고, 사실은 제가 좋아하는 원피스 캐릭터 저 닮은 루피도 샀어요. 귀엽죠? 그래서 14일 동안 저는 진짜 원래 빠짐없이 영상들 봤는데 지금은 하나도 못 봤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영상 빨리 편집하고 애니메이션 몇 개 보고 잘 거예요. <sighs> 네, 여러분들은 아마 그냥 오늘 안 해도 된다 아마 그러실 건데, 좀 푹 자라, 뭐 약을 먹어라. 약은 저는 다 있어요. 엘레사민, 레트로토민, 비타민 센트룸 같은 거, 오메가3, 그리고 폴란드 아로니아까지 있는데 이건 너무 좋아요. 좋은데 화장실에 가면은 소변 금색으로 나와요. 아무튼 이건 완전 TMI인데 굉장히 몸을 관리 잘하고 있다고 생각해요. 잠 자는 거 빼고. 일단은 너무 오늘 정신 없는 영상이기 때문에 벌써 5번째로 찍는 거라서 봐주시고 잘 보시고 like and comment 해주시고, 그리고 질문 써주세요. 궁금한 거 풀기 위해서 하나 써주세요. 그리고 뭔지 알지? 내일 봐요.
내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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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요.
몇 번 찍어야 돼 이거.
내일 봐요. 내일 봐요.